자, 안녕하세요. 삼월 오일자 주식클라쓰 주클 하창봉입니다. 오늘은 장실이고, 예, 장실이는 이제 장중에 어, 저희가 함께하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시장 흐름 보면서 이제 내일장을 준비하는, 어, 종목이나 섹터에 대한 이야기인데, 오늘은 제목을 이렇게 적어봤어요. 예, 시장이 약할 때 징조, 바이오 신규 상장주 이런 게 있는데, 사실 뭐 주식에는 완벽한 공식이란 건 없습니다. 하지만 보통 우리가 통상적으로 시장이 조금 약할 때 나타나는 현상, 뭐 제가 이미지를 갑옷을 입혀놨습니다만은 약간의 이제 느낌이 좀 싸할 때가 있죠. 주식 투자라는 게 보다 보면 그렇게 올라갈 것 같다가도 또 어제 같은 그림이죠. 코스피인데 이런 그림에서는 거래량 없었지만은 또 좋아진 상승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다음날 이렇게 눌러놓고 있죠. <laughs> 그러면 되게 헷갈린단 말이죠. 그럴 때는 방법이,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이 주봉이거든요. 그래서 지수를 분석하거나 종목을 볼 때도 일봉 같은 경우는 속임수가 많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워낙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근데 주봉을 놓고 보면 나름대로 흐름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시장의 주봉은 확실히 지난주 눌림 이후에 이번 주 이틀 정도 거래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시장이 뭐 위다 아래다 그런 내용보다는 여전히 크게 놓고 보면 양시장이 주가지수 관점에서는 좀 갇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볼 때 우리가 볼 때 약할다, 약하다고 느끼는 건 뭐냐면, 첫 번째는 약할 때 나타나는 특징은 투자자별 동향에서 수급 주체별로 매수보다는 매도보다는 매수가 쪽, 아니죠. 매수보다는 매도가 조금 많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보편적인 특징이 되겠죠. 근데 오늘도 보면 외국인은 삼백억 정도 좀 뭔가 낯설죠. 그리고 기관들이 삼천억이니까 많이 팔고, 외국인 또 선물시장에서 오천 계약 정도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말할 때 시가총액 상위 대형주를 많이 파는 거겠죠. 그러면 어제 올라왔던 반도체도 다 빠질 거, 빠질 것이고, 그죠? 오늘도 본데 약간 특징은 확실히 제약바이오가 조금 강합니다. 삼성 딱 보면 삼성바이오가 조금 강하고 셀트리온이 조금 붙어 있고, 코스닥으로 가도 아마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이 다시 육 퍼센트 강하고 나머지는 좀 약하죠. 휴젤도 뭐 보톡스 쪽이니까. 그 외에도 좀 종목을 놓고 보면 지금 시장에서 그림이 좋은 차트들은 대부분 제약바이오가 많죠. 그래서 약간 이거는 정설은 아닙니다만은 시장이 보통 약할 때 또는 거꾸로 신규 상장주나 바이오, 신규 상장되는 건 이제 상장하고 나서 보통 뭐 일 개월 이내에 상 기업들 주가를 말하는데, 그러면 시장을 봤는데 그쪽은 왜냐하면 대부분이 단기 자금이거든요. 그래서 어, 신규 상장주를 이렇게 적어 놓으면 요, 요, 좀 글자 작습니다만은 코스템이라든지 뭐 에이워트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대부분 단기 자금이에요. 에이워트, 이에이트도 마찬가지고 뭐 삼성전자 디지털 트윈 관련한 이야기들, 그리고 케이워드는 케이웨드 같은 경우는 <laughs> 이거 기상 예보하는 회사잖아요. 그쵸? 우리가 기상청처럼 민간이죠. 그런 회사들이고, 사펜 반도체 같은 경우는 또 스펙으로 상장을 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아, 또 약간 비전 프로 관련 그런 비즈니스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맞죠? 네, 마이크로, 마이크로 엘이디, 오엘이디 쪽이니까. 근데 이런 종목이 간다는 건 한편으로 놓고 보면 분명히 우리가 말하는 주도주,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주도주는 뭐 지금 현재로서는 반도체죠. 그러니까 반도체의 상승세가 주춤한다든지, 하이닉스는 별로 티가 안 나는군요. 근데 아마 개별로 가면 조금 티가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금 올라왔던 자동차의 힘이 좀 약하다든지 이런 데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장을 이제 보는 관점에서의 논리인데, 실제 우리가 장을 맨날 보다가 어 갑자기 오늘 제약바이오가 딱 만약에 좀 다른 상승 종목으로 보인다고 하면, 통상적으로 내가 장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계속 모든 업종을 가지고 오늘은 뭐 자동차는 쉬고 뭐 일부 화학제 붙고 뭐 보험주 붙고 뭐 화장품주 올라가고 제약바이오 좀 붙고 이런 거 다 보기가 어렵잖아요. 오늘은 또 이차전지도 빠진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는 굳이 많은 결을 줄 필요는 없는 거고, 그냥 관점에서 아, 제약바이오가 올라가면 신규 상장주 수급이 몰리면 시장이 약하구나. 약하다는 건 뭐냐 하면 수급의 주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매수 강도가 최근 일 대비해서 떨어진 걸 말하는 거죠. 오늘 같은 날도 마찬가지. 근데 최근에 장의 조금 특징이 보면 은근히 제약바이오가 많이 움직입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는 또 에이에이씨알이라고 해가지고 면역, 면역학회죠. 예, 사월 달에 열리는 거. 그리고 또 거기에 대표되는 앱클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냥 조금만 툭툭 던질게요. 예. 확실히 그래요. 그 다음에 유데나필 했던 거 옛날에 메지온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은근슬쩍 이쪽으로 많이 몰려 있다는 거죠. 저도 사실 뭐 올라갔으니까 보이긴 해요. 제약바이오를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안 보다 보니까. 근데 메드팩토도 마찬가지고, 벡터스텝이죠. 예. 그리고 이번에 또 에이에이씨알에 참가하는 아, 에이디씨 항체, 레고켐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이런 쪽으로 자금이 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놓고 보게 되면 다른 한편으로는 무조건 꼭 장이 좋다 나쁘다 그런 의미보다는 전체적으로 들어올 자금 자체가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들의 자금과는 조금 상관이 없는, 예, 그런 관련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저희가 마디각 이용하니까 어, 제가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칠십칠만 원이라고 이렇게 그어놨으면, 원래 이거는 지금 그은 게 아니고 한 이, 삼 년 됐어요. 저는 이제 그렇게 마디 가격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럼 삼바 같은 경우는 꼭 그 가격에서 온 것도 있지만 기술적으로 하락세가 짙어지다가 육십육만 원이 육십일 선에서 멈추고 있고, 멈춘다 그러면 이건 약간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는 맞긴 맞는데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아, 요 정도 가격 조정이면 이제 됐구나 하는, 삼바 쪽으로 됐구나. 그럼 이런 것들은 결정적으로 기관들이 최근에 많이 팔았으니까 다시 기관들이 매수가 들어오는지를 봐야 돼요. 그런 관점에서 삼바도 일단은 레이더망에 조금 들어올 수가 있는 거고, 최근에 가장 시장에서 핫한 게 비트코인이죠. 오늘은 시장 주간 풀어드릴게요. 장중에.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우리 기술 투자, 직접 비트코인 아니면 지분 관련해서 우리 기술 투자가 이렇게 주가가 날아간다는 거는 다른 한편으로는 직간접적으로 가상화폐 플랫폼을 갖고 있는 컴투스 홀딩스 쪽으로도 몰릴 수는 있어요. 근데 차트가 이렇게 컴투스 홀딩스처럼 불안한 차트 같은 경우는 사실은 내일을 보장할 수가 없죠. 이게 조금 달라요. 우리기술투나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주도주 성격을 갖고 있는 거고, 중간중간에 만약에 뭐, 뭐 위믹스, 위믹스의 위메이드든, 뭐 씨티엑스의 컴투스 홀딩스든 이런 관련주 같은 경우는 그 어떻게 보게 되면 뭐 비트코인 올랐으니까 다른 알트리움이라든지 알트코인이죠. 예, 그런 거 오르지 않을까 그런 게 있는데 그렇게 가는 건 좀 어렵고, 보통 저런 테마성 종목들은 아예 전공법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낫습니다. 국내에서 그냥 비트코인 관리하려면 좀 우리 우기투를 머리에 두고 얘를 타점을 보는 게 제일 나아요. 괜히 여기저기서 볼 필요가 없이. 왜냐면 물론 그게 이제 아주 아예 장이 좋아가지고 막 한다고 할 때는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거 그리, 그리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 자료를 가지고 그럼 이게 어떤 시장의 어떤 결입니까? 아니죠. 그런 것보다는 그냥 요런 내용, 오늘 내용은 삼월 오일자 장중 실시간 이 종목 장실인데, 오늘 내용을 놓고 보면 아, 바이오와 신규 상장주 수급이 몰려 있으니까 기존의 반도체나 배터리 쪽은 약하겠구나. 그럼 뭐 이제 그죠. 시장이란 게 우리가 매일 다 전력 질주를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아유, 그러면 오늘은 일단 이쪽으로 자금이 가 있다. 요렇게 요렇게 여유 보는 것도 좋지 않냐가 저희 생각이에요. 이 투자 아이디어가 오르고 오른 종목을 본다고 해서 내가 준비되지 않은 종목이라면, 물론 준비되지 않은 종목이라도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내가 리스크 관리를 하고 기술적으로 대응하면 수익을 나는 건 있어요. 근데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그냥 그림만 보고 따라가면 안 되거든요. 그건 제 생각이에요. 그림만 보고 따라가는 거는 그냥 그날, 그날 사서 그날 파시는 분들 이야기고, 계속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흐름의 관점에서 이제 약간 시장이 약할 때 나오는 대표적인 현상 중에 하나인 게 요런 게 있더라. 예, 요렇게 한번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